여러분, 혹시 2500년 전에 쓰인 아주 오래된 책에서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놀랍도록 현실적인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이번 시간에는 바로 그 고전, 논어, 그 중에서도 위정편을 중심으로 리더십과 또 나를 단련하는 법에 대한 공자의 핵심 가르침을 한번 쉽고 재밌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위대한 리더는 어떤 모습인가요? 뭐, 강력한 카리스마? 아니면 권력? 공자는 여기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면서도 깊이 있는 답을 내놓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공자가 말하는 리더십의 핵심 비유죠. 원문으로는 위정이덕, 비여, 북신, 거기소위 중성공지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진짜 리더십은 무슨 강압적인 힘으로 사람들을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밤하늘의 북극성이 자기 자리를 묵묵히 지키고 있으면 모든 별들이 그 주위를 자연스럽게 돌듯이, 리더가 도덕적인 중심을 딱 잡고 있으면 사람들은 저절로 그를 따르게 된다는 거죠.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럼 공자가 생각한 좋은 사회는 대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먼저 가장 큰 그림, 그러니까 사회와 국가라는 거시적인 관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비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공자는 논어에서 질서를 만드는 두 가지 길을 비교하는데요. 한쪽은 법과 형벌로 다스리는 길, 다른 한쪽은 덕과 예의로 이끄는 길이죠. 법으로만 다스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그냥 처벌받기 싫으니까 마지못해 따르는 척 할 뿐 마음속으로는 뭐가 옳고 그른지, 부끄러운 게 뭔지 모른다는 거예요. 하지만 리더가 먼저 덕을 보이고 예로서 이끌면 사람들이 스스로 부끄러움을 알게 되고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올바르게 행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진정한 리더십의 최종 목표는 사람들을 억지로 복종시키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 각자의 마음속에 올바른 기준, 즉 도덕적인 나침반을 만들어주는 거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를 바로잡게 만드는 힘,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덕치의 놀라운 힘입니다.
좋아요. 그럼 덕이 있는 리더? 말은 좋은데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자는 절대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세요. 올바른 인재를 알아보고 등용할 줄 알고 스스로의 몸가짐은 위엄 있으면서도 부모님께 효도하고 아랫사람은 사랑으로 대하고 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내치지 않고 가르쳐서 이끌어주는 것. 이런 아주 실질적인 행동 지침들을 제시합니다. 결국 리더 한 사람의 모범적인 행동이 사회 전체를 바꾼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큰 단위의 통치 원리는요, 신기하게도 우리 일상의 아주 작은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 중심에는 공자 사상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개념, 바로 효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효도라고 하면 뭘 떠올리죠? 아무래도 부모님 잘 모시고 맛있는 거 사드리고 용돈 드리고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공자는 그게 효도의 전부가 아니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거기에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어요.
와, 이거 정말 뼈 때리는 지적 아닌가요? 그냥 물질적으로 잘해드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공자는 불경, 즉 공경하는 마음이 빠져 있다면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나 말을 먹여 살리는 거랑 대체 뭐가 다르냐고 되묻습니다. 진짜 효도의 시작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존경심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바로 생랑이라는 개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을 위해 힘든 일을 대신해드리고 비싼 음식을 사드리는 것보다 더 어렵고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부모님 앞에서 항상 온화하고 기쁜 얼굴빛을 유지하는 것. 내면의 진짜 존경심이 표정과 태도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 이게 바로 찐 효도라는 정말 심오한 통찰입니다.
자, 이렇게 사회와 관계를 거쳐서 드디어 모든 것의 시작점, 바로 나 자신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공자가 말한 이상적인 인간상, 군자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어요. 공자가 말하는 군자는 무슨 금수저, 좋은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신분이나 지위가 아니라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해서 스스로 고결한 인격을 완성해 나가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노력하면 도달할 수 있는 목표인 셈이에요.
군자 불기. 딱 네 글자인데 정말 강렬하죠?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궁금하시죠? 바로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릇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밥그릇은 밥을 담고 컵은 물을 담고 각자 용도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공자는 군자가 그런 특정 용도에만 쓰이는 도구나 그릇 같은 존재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한 가지 기술만 파는 편협한 전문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 폭넓게 배우고 익혀서 어떤 상황에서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균형 잡힌 전인적인 인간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공자는 군자를 설명하기 위해 종종 그 반대인 소인과 비교하는데요. 이걸 보면 그 차이가 더 명확해져요. 군자는 원칙을 가지고 누구와도 두루 어울리지만 소인은 자기 이익을 따라서 끼리끼리 패거리를 짓습니다. 그리고 또 결정적인 차이가 있죠. 군자는 말보다 행동이 앞서지만 소인은 말만 번지르르 하고 행동은 따르지 않죠. 어떠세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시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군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 긴 여정의 핵심에는 배움과 앎에 대한 공자의 아주 특별한 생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마 이 구절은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학이불사죽 망, 사회불학 즉퇴. 배움과 생각의 균형을 말하는 정말 유명한 구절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책만 죽어라 읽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지 않으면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반대로 배우지는 않고 자기 생각에만 빠져 있으면 아주 위험한 독단에 빠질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공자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진짜 앎에 이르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첫째, 일단 많이 듣고 많이 봐라. 둘째, 하지만 들었다고 다 믿지 말고 의심스러운 건 일단 보류해라. 셋째, 그리고 남은 것들 중에서 행동으로 옮길 땐 아주 신중하게 해라. 넷째, 말할 때도 마찬가지요. 조심하고 또 조심해라. 이게 바로 실수를 줄이고 후회를 남기지 않는 지혜로운 삶의 태도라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이야기들을 쭉 관통하는 공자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뭘까요? 바로 자기 발전이라는 건 어느 한순간 완성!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평생에 걸쳐 계속되는 기나긴 여정이라는 점입니다.
이건 공자 본인의 삶이 가장 잘 보여줍니다. 그는 자기 인생을 이렇게 돌아봤어요. 15세에 배움의 뜻을 둔 이후로 30에 뜻을 세우고 40에는 흔들리지 않고 50, 60을 거쳐서 70이 되어서야 비로소 내 마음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세상의 이치에 어긋나지 않는 경지에 이르렀다고 말이죠. 자기 수양이라는 게 얼마나 점진적이고 긴 과정인지 이보다 더 잘 보여주는 말이 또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결국 핵심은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나은 오늘의 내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그 과정 자체에 있다는 겁니다. 목표는 완성이 아니라 진보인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남기고 싶습니다. 논어에 온고이신이라는 말이 있죠. 옛 것을 익혀 새로운 것을 안다는 뜻인데요. 뭐든지 빠르고 즉각적인 답을 원하는 요즘 세상 속에서 우리는 과연 이 고대의 지혜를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